이게 도대체 뭔데? 왜? Why? 왜 이거를 기분 빡치네. 지금 새벽 2시 10분인데 어디 가냐면은 일단 따라오세요.
사용하십시오.
자, 일단은 새벽에 제가 어딜 가냐면은 요즘 제일 핫한 거 요즘 여러분들 뭔지 아세요? 서머 레디백 여러분들 아세요? 스타벅스에서 지금 기본 음료 14잔, 시즌 음료 3잔, 총 17잔을 마셔야지 주는 그냥 백, 캐리어 백 같이 뭐 이렇게 조그만 요만한 핸들만한 이제 백을 주는데 스타벅스가 7시 오픈인데 그걸 받으려고 사람들이 새벽부터 줄을 서가지고 어느 매장에 들어오는지도 확실하게 몰라요. 어느 매장에도 복불복인데 그 매장에 거의 12개 정도, 평균 12개 정도 들어오면은 선착순으로 가다가지고 받는 거예요. 그 음료 17잔 조건에 만족시켰을 때. 우선 저는 만족을 시킨 상태고 스타벅스 굉장히 애용하고 카페라떼를 굉장히 또 좋아합니다. 뭐 이런 것 같아요. 마케팅이라는 게 남들 갖고 싶어 하니까 나도 갖고 싶다, 이런 소유욕 그런 것 때문에 지금 그거를 받을 줄을 서로 새벽 2시, 7시 오픈인데 지금 2시에 가서 저 차 트렁크에 텐트도 있고 돗자리도 있고 의자도 있고 지금 보드게임이나 뭐 이제 뭐 아무튼 만발의 준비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줄 서가지고 스타벅스 돌아다니면서 그거를 오늘 진짜 꼭 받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Let's go! 가시죠. 지금 2시 54분이에요. 지금 1시간 기다렸는데 저기 어떤 스타벅스 직원 일행분이 오셔가지고 물건 안 들어온다고 다른 스타벅스 매장으로 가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그쪽으로 다시 황급히 이동한 중입니다. 지금 그쪽에 가면 얼마나 몇 분이 지금 3시거든요? 아, 몇 분이 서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 블로그를 확인했을 때는 그 뭐지? 학익 매장에 일요일에 들어온다고 블로그에 적혀 있어서 저번 주에 받으셨다 그래서 학익 매장으로 온 건데 지금 어떤 물류 창고 어떤 사장님 오셔가지고 오늘 안 들어오니까 기다릴 필요가 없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인하대 매장에 들어온다는 정보를 받아가지고 지금 그쪽으로 지금 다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블로그에 있는 정보를 믿으시면 다 100% 믿으시면 안 돼요. 자, 앞에 경찰차. <laughs> 괜히 경찰차 오면 무서운 거 알지? <laughs> 자, 저희가 지금 인하대 스타벅스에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오케이. 지금 인하대 이제 스타벅스에 앞에 두 분 계셨고요. 저희가 세 번째, 저가 세 번째, 그 뒤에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까지 오셨습니다. 와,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아, 지금 눈에 다래끼까지 나가지고 큰일이네요. 3시 27분입니다. 5시에 와도 못 받아요. 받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진짜. 이번에 못 받는다. 이제 나 이디야만 먹는다. 할 말은 딱히 없고요. 보드게임 카탄이랑 이거 스플렌더 진짜 강력 추천. 이거 두 개 강력 추천 진짜. 오늘 근데 일요일이라 다행이에요. 네, 그래서 낮잠을 좀 잘 수가 있어서 낮잠 자고 다시 월요일에 건강한 컨디션으로 운동할 예정입니다. 근데 너무 맛있네요. 아, 넷플릭스 봐요. 인턴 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8분 정도 남았습니다. 맞다. 네, 이제 오픈 15분 전입니다. 오픈 15분 전. 아, 스타벅스 들어왔습니다. 와, 7시간 대기했습니다. 대기하면서 컵라면도 먹고 핫바도 먹고. 이게 도대체 뭔데? 왜? Why? 왜 이거를 이해가 안 돼요. 화가 납니다. 화가 나.
기분 빡침. 마케팅에 저도 한 소비자로서 한 마케팅에 현혹된 거죠. 마케팅에 현혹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그니처 색깔인 우리 스타벅스 색깔인 그린으로, 핑크는 이미 다 매진이 돼서 없는 상태고, 어느 매장인지 모르겠지만 12개를 랜덤으로 푼 상태에서 이걸 이제 소유한 그 소유욕, 이제 그 맛에 이렇게 7시간의 줄을 서서 이걸 가져가는 게 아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집에 갑니다. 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갈구하는 욕망과 좀 이따 뵈세요.